제일 사람들이 궁금해하는 그 평균 연봉 어떻게 되는지 좀 얘기를
어떻게 얘기할래?
모르겠, 형이, 형이 해 그냥.
수도권이나 경기권 쪽에서 일할 때는 일반적으로 한 정도를 생각을 하는 것 같고,
너무 많이 버는 거 아니에요?
아, 이렇게 얘기해요?
저는 원래는 그 교사를 하고 싶어서 사범대를 들어가서 공부를 하고 있었는데요. 학생을 가르치는 거에 대해서 조금 부담을 느껴서 다른 어떤 게 있나 하고 생각을 해보다가 약대를 들어가게 됐습니다. 그리고 약사라고 하면은 내가 돈을 벌려고 일을 하는데 아픈 사람들에게 도움을 주는 일을 하는 거기 때문에 그러한 약사에 대한 직업적인 로망 같은 것도 좀 있었습니다.
면접 멘트 같이 약에 대한 관심이 있었다 이런 얘기를 하는 게 아니라면 안정적인 직장을 갖고 싶었던 게 제일 컸던 것 같아요. 약사에 대한 직능 자체도 있었겠지만 그런 것보다도 사실 안정적인 직업에 대한 열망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휴학계를 내고 이제 공부를 시작을 했는데요. 일월부터 유월까지는 이제 인근 도서관에서 공부를 했었고, 유월까지 공부를 해도 원하는 점수가 나오지 않아서 유월부터는 이제 학원에 들어가서 공부를 했습니다. 종합해서 준비 기간까지 해서 한 구 개월 정도 걸렸습니다. 좀 운이 좋게 빨리 붙었던 케이스 같습니다.
군대 제대를 하고 복학을 했을 때가 일 학년 이 학기였거든요. 그래서 그때부터 이 학년 마칠 때까지 약대를 위한 선수 과목을 들으면서 피트 공부를 같이 했었는데요. 집 앞에 있는 독서실에서 공부를 했는데 학교 공부도 하고 피트 공부도 같이 이렇게 해야 돼서 부담도 되고 굉장히 좀 힘들었던 시간이었습니다. 실제로는 공부를 한 기간을 보면은 한 일 년 정도 되는데 되게 열심히 살았던 것 같아요. 피트 시험이라는 것을 통해서 약대를 들어갈 수 있습니다. 먼저 이 PEET 시험을 보기 위한 자격 요건으로는 전적대에서 이 년 이상 이 약대 입학을 위한 선수 과목을 먼저 수료를 해야 되고요. 자격 조건을 갖추신 분들이 피트 성적과 공인 영어 성적을 가지고 학교에 지원을 하게 됩니다. 이 서류 점수가 괜찮아서 서류를 통과했다면 면접도 보게 됩니다. 근데 피트 시험을 보고 나서 이 면접을 보기까지가 거의 한 네 달 가까이 굉장히 긴 시간이 있거든요. 무난히 합격을 하겠다는 분들은 열심히 면접을 준비하면 되지만 그 다음 회차 피트 시험을 봐야 하는 입장이라면 이 기간 동안 해이해지지 말고 마음을 잘 잡아서 이 기간에 공부를 열심히 하시면 굉장히 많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올해 이제 팔월 십육일에 이천이십일 학년도 피트가 예정이 되어 있는데요. 이천이십이 학년도부터는 수능이랑 육 년제 병행을 같이 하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이것은 확정사항은 아니라고 저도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결정된 사안이 아니라서 정책이 나오는 것을 기다려봐야지 확실하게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먼저 가장 중요한 내용은 약물 치료와 관련한 내용인데요. 어떤 질환에 대한 기초적인 지식과 거기에 해당하는 약물 치료와 임상에 관한 그리고 부작용에 관한 내용을 가장 비중 있게 다루고, 그 이외에도 이 약이 실제로 어떻게 작용하고 어떤 과정을 통해서 몸에서 작용을 하는지, 그리고 약이 만들어지는 과정, 그러니까 공장에서의 공정 과정이나 품질 관리 부분도 굉장히 중요하게 다룹니다. 그리고 한약재에 대한 내용, 뭐 생약학이라든지 그런 본초학이라든지 건강기능식품 관련해서도 기초적인 지식도 배우고, 그것뿐만 아니라 실제로 약사로서 일할 때 필요한 실무적인 내용이라든지 약사법에 관한 내용도 배우게 됩니다.
약대에 오면 이십삼 학점, 이십사 학점 정도를 이수했던 것 같아요. 시험도 평균 한 아홉 과목, 열 과목 정도를 봤습니다. 약대 공부 자체가 암기량이 좀 많은 과목들이 많습니다. 물론 이해를 바탕으로 암기를 하는 것도 있겠지만 처음 보는 생소한 단어들을 굉장히 많이 접하기 때문에 암기량이 많아서 힘들어하거나 어려워하는 친구들이 많았습니다.
사실 약대 과목이 생 암기를 이렇게 깔고 가는 부분이 많잖아요. 그래서 학교 다닐 때 보면은 친구들이 그냥 말도 안 되는 말들을 이렇게 막 노래를 만들어서 말하거나 혼자 웅얼웅얼하고 있거나 뭐 그런 경우가 많았는데, 학년이 올라감에 따라서 그 전에 배웠던 거를 그냥 기본으로 알고서 생각하고 강의가 진행되는 부분이 있는데, 저는 그게 잘 안 돼서 점점 학년이 올라갈수록 거의 하위권에서 고정이 <laughs> 됐던 예, 그런 경험이 있습니다.
전체 약사 중에서 개국 약사의 비율이 육십 퍼센트 정도가 된다고 해요. 그러니까 본인의 약국을 가지고 오픈하신 분들이 많기 때문에 그런 얘기들이 나오는 것 같은데, 현실적으로 지금 보면 이미 약국이라는 자체가 있을 곳은 다 있고 포화가 되어 있는 상태다 보니까 내가 그 자리를 하고 싶으면 비용도 많이 들고 생각하는 것보다 어렵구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본인의 약국을 여는 것은 본인의 사업을 시작하는 것이기 때문에 다방면으로 많이 준비가 돼 있는 분들이 하실 수 있겠죠. 약사는 돈을 편하게 번다. 약대를 다니고 있을 때만 해도 그런 편견을 저도 갖고 있었습니다. 근데 마지막 학년에 실무 실습을 시작하면서 그런 편견이 무참히 깨져버렸는데, 실제로 일을 하니까 일하는 시간 대부분을 서 있고 짜잘짜잘하게 움직여야 되고, 내가 아무리 힘들어도 그 환자들에게는 처음 이제 약을 주는 약사가 제가 되는 것이기 때문에 항상 같은 컨디션으로 최선을 다해서 친절하게 대해줘야 된다는 게 나름의 고충이 아닐까 싶고요.
저도 지금 삼 년차 약사로서 근무 약사도 해보고 야간 약사도 해보고, 야간 근무를 물론 제가 선택을 하긴 했지만 십칠 시부터 그 다음날 공팔 시까지 이제 근무를 해야 되기 때문에 생활 리듬도 좀 깨지고 근무 강도 자체는 낮지만 이제 밤을 새는 업무를 하기 때문에 좀 힘든 부분도 있고 그랬습니다.
사람들은 그냥 약국에서 약만 짓고 그냥 끝나는 것이라고 생각을 해서 편하다고 생각을 할 수 있는데, 약의 종류가 천차만별이겠지만 많은 데는 굉장히 많습니다. 이런 거를 다 아는 것은 기본이고, 약국에서 일을 처음 시작하게 되면 어려운 부분이 그 약의 위치를 파악해야 된다는 것인데요. 굉장히 많은 수의 약을 유통기한도 그렇고 약의 보관 상태를 파악을 하는 것도 꼼꼼함이 필요한 일입니다. 하루 종일 짬날 때마다 해야 하는 것이고, 환자가 오면은 처방전이 맞게 쓰여졌는지를 확인을 하고 약을 잘 조제를 하고 복약 지도를 하게 되는데, 이게 굉장히 루틴한 일입니다. 그리고 환자가 이제 아예 없는 타임도 가끔씩 있을 수가 있는데, 뭐 언제 누가 올지도 모르고 하기 때문에 책을 잠깐 본다든지 공부를 한다든지 불연속적으로 할 수 있는 그런 일들을 보통은 하는 것 같습니다.
약국에서 근무하는 약사의 비중이 가장 높긴 합니다. 그 외에는 뭐 잘 알고 있듯이 병원 약사로서 일할 수도 있고, 주의를 요하는 약들, 뭐 항암제라든지 주사제 같은 것들도 많이 다루기 때문에 좀 더 많은 약들을 만나볼 수 있다는 장점이 있고요. 제약회사 같은 데서 보면 약물에 관련된 피드백을 하거나 아니면은 이제 약물 감시라는 팀에서 일할 수도 있고, 마케팅 팀 같은 데나 아니면 사업개발팀 같은 데 들어가서 일을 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공직으로 진출하시는 분들도 계신데, 이제 식약처나 이제 보건복지부 쪽으로 진로를 잡고 진출하려고 하신 분들도 있습니다. 우리가 한 가지 약사로서만 할 수 있는 직업들은 요렇게도 있지만, 약대를 나와서 약사가 된 뒤에 변호사가 되기 위해서 로스쿨을 가시는 분들도 있고, 애널리스트가 되시는 분들도 있고, 아니면 이제 특허 쪽으로 변리사가 되시는 분들도 있고, 그 분야에서도 약 쪽으로 관련된 일들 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이렇듯 우리가 흔히 약사는 약국만 한다라는 생각보다는 이 직능을 살려서 더 좀 더 전문성 있는 일을 하려고 하시는 분들이 많아지는 것 같습니다.
약국에서 월급을 받고 일하는 근무약사의 경우를 봤을 때 근무 형태가 계약에 따라서 천차만별인 경우가 많습니다. 오전만 일하시는 분도 있고 오후만 일하시는 분도 있고 월화요일만 일하는 경우도 있고, 그분들은 정해진 시급에 따라서 보통 계약을 하시는 경우가 많고, 보통 일반적으로 아홉 시간, 열 시간 정도를 풀타임으로 일하시는 분들의 경우에는 수도권 같은 경우에서는 한 사백만 원 선인 것 같아요. 서울 같은 경우에는 그거보다는 적은 경우가 많이 있고,
약국이라는 것도 사업의 일종이기 때문에 폐업을 하는 약국도 있고, 진짜 잘 돼서 돈을 많이 버는 약국도 있고, 얼마 버는지를 재단하기는 좀 어려울 것 같습니다. 이제 약사라는 직업이 뭐 아예 없어지진 않겠지만 시대의 흐름에 따라서 변할 거라는 거는 저도 너무 강력하게 동의를 합니다. 단순하게 조제하고 단순히 투약하는 업무는 이미 기계들로 어느 정도 대체가 되고 있고, 하지만 이 약들을 관리하고 감독하고 그리고 재고 관리라든지 뭐 문제가 있을 때 누군가는 또 관리를 해야 되기 때문에 그런 이제 역할을 미래에도 맡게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듯이 약사들도 이러한 시대의 변화를 이제 인지를 하고 있기 때문에 다른 분야랑 접목을 해서 약사가 돼서 변호사가 된다든지 변리사가 되거나 이런 새로운 또 직능으로의 접목을 시도를 하고 있는 것 같고요.
요즘에 우리 사회에서 그 언택트라는 바람이 크게 불고 있는데, 하지만 이 언택트가 면대면으로 보지 않고 직접 접촉하지 않고 일처리가 돼서 편하다고 생각을 할 수도 있는데, 약에 대해서는 보통 아픈 분들이 찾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서까지 접촉이 없는 언택트가 차지해 버린다면 우리 사회가 좀 더 비인간적인 사회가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요. 아프신 분들한테 위로와 따뜻한 말을 건네주는 게 약사가 약을 잘 조제하고 약을 잘 주는 것 이외에도 굉장히 중요한 역할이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이 약사라는 직업 자체에서만큼은 언택트가 좀 피해갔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약사라는 직업이 굉장히 루틴하고 쳇바퀴 안에서 돌아가는 직업이라서 따분하고 지루할 수도 있는 직업인 것은 사실입니다. 하지만 그 안에서 나에게도 환자분들이 주는 보람이라든지 감동이 물론 있거든요. 사실 약국에서 일하면서 마음이 따뜻해졌던 일이 가끔 있는데요. 자주 이제 오시는 할머니분들이 뭘 이렇게 많이 갖다 주세요. 먹으라고. 근데 그런 게 그냥 편하게 먹을 수 있는 뭐 마카롱이나 초콜릿이나 이런 게 아니라 손주들한테 주듯이 생선을 아예 갖다 주신다든지 호박을 이렇게 해서 갖다 주신다든지 과일 같은 거를 뭐 이렇게 씻어서 고맙다고 이렇게 갖다 주신다든지 하는 경우가 있는데, 고마운 건 저인데 오히려 더 고맙다고 해주시니까 아, 일을 하는 게 정말 좋고 재밌구나라고 느꼈던 경험이 있습니다.
약업에 대해서는 말씀을 잘 해주셨고요. 장점들을 또 생각을 해보면 근무 자유도가 또 높기 때문에 내가 좀 어느 정도 쉬고 싶을 때는 쉴 수도 있고 좀 더 일을 많이 하고 싶을 때 일을 많이 할 수도 있고 그런 근무 자유도도 있고 면허가 있다는 점이 어느 정도 삶을 지탱해주는 바운더리가 되기도 하기 때문에 내가 다른 것도 해보고 싶다, try를 해보고 싶은 일들이 있으면은 자신감 있게 할 수 있는 원동력이 될 수도 있습니다. 약사는 약국 이렇게 이제 생각하시기보다는 또 어떤 걸 할 수 있을지 그리고 다른 거를 뻗어나가시는 분들도 많기 때문에 여러 가지 직능에 대한 고민도 많이 해보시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궁금하신 약이 있으면 서울신문 약잘알 영상에 댓글에 남겨주세요.
저희가 확인하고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